네, 안녕하세요. 코인으로 먹고 사는 남자 코먹남입니다. 자, 오늘 제가 말씀드릴 코인은 비트토렌트 코인이고요. 이 코인 정말 여러분들 정말 집중하셔야 됩니다. 왜냐? 지금 우리가 어떤 이더리움, XRP 아니면 비트코인 이런 종목들 지금 신고가를 돌파하고 신고가 부근에서 놀고 있죠. 그 말 뜻은 뭐예요? 결국에 올라갈 만큼 올라갔다라고 볼 수가 있는 겁니다. 근데 비트토렌트 종목은요, 오히려 바닥을 확인해주고 있어요. 즉, 지금이 굉장히 저점에 위치해 있다라고 볼 수가 있는 거죠. 그러니까 조금 과장해서 말씀을 드리면요, 지금 가격보다 떨어질 일이 없다라고 보시면 되고, 떨어지더라도 우리가 안전한 라인, 그러니까 이 라인을 손절가로서도 잡을 수가 있기 때문에 우리가 많은 손절을 할 수가 없는, 즉 우리가 지금 자리가 정말 기회의 자리다라고 볼 수가 있는 자리가 왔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게다가 240일 이평선이 단기 이평선을 돌파하려는 그런 모습, 그러면서 골든크로스의 형태, 그러면서 이 골든크로스가 나오면 어떻게 돼요? 이런 식으로 상승이 나와주죠. 여기서도 단기 이평선이 장기 이평선 돌파하자 상승. 즉 우리는 그런 자리가 나오기 직전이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지금 자리 정말 공략을 잘 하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려보면서 오늘의 영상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자, 일단은 우리가 제일 중요하게 생각해야 되는 모멘텀은 당장의 9월에 이 FOMC 발표로 인해서 금리가 결정된다라는 소식입니다. 자, 금리 인하가 시작이 되면요, 결과적으로는 시장에 이 수급이 들어와 주게 되면서 우리가 불장을 예고해 볼 수 있겠다라고 분석이 가능한 그런 상황이죠. 그렇기 때문에 9월에 실제로 금리 인하가 될 것이냐 말 것이냐, 여기에 따라서 앞으로의 이 가격 방향성이 결정이 된다. 그러면 우리는 거기에 맞춰서 전략을 세워나가면 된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9월의 금리 인하가 실제로 될 것인가를 분석을 해야 되고, 그런 분석을 제가 지금 해드리려고 이렇게 가지고 나왔습니다. 그래서 이 금리 관련해서 최근에 이런 소식이 등장을 했어요. 미국의 2분기 GDP가 3.3%로 성장을 했다. 속보치 0.3% 상향이라는 소식인데요. 최근에 미국의 2분기 GDP 성장률이 수정이 됐습니다. 원래는 3.0%로 발표가 됐는데 이것보다 0.3%, 즉 10%가량 더 상향이 됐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만큼 이 GDP 성장률이 굉장히 올라가고 있다. 이 GDP가 올라간다라는 건 뭐예요? 결과적으로는 이 소비가 증가하고 있다라는 것이 실제로 시장에 반영이 되고 있다라고 볼 수가 있죠. 그래서 이 GDP 성장률이 올라가면요, 우리가 뭐 직접적인 100% 상관관계는 없지만 이 금리 인하에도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소비가 증가한다라는 건 그만큼 물가가 잡혔다라고도 예측을 해볼 수가 있기 때문에, 그리고 소비가 증가했다라는 건 소비자 생산 지수 CPI나 PPI 지수도 예상치보다 낮게 나와줄 수가 있다라고도 예상을 해볼 수가 있기 때문에 우리는 금리 인하에 조금 더 초점을 맞춰야 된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게다가 이 금리 인하 발표 소식과 함께 시장에 또 어떤 소식들이 있냐, 바로 중국의 경기 부양책입니다.
자, 이 경기 부양책이 여러분들이 이 내용을 집중적으로 생각하실 필요가 없어요. 중국의 경기 부양책이 뭐지? 라는 거는 집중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결국에는 중국의 경기 부양책으로 인해서 알트코인의 시즌이 신호탄이 터진다라고만 여러분들이 이해를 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중국이 어쨌든 공산국가잖아요. 그래서 이들의 자국의 이제 경제를 살리기 위해서 정부에서 이 국민들에게 이 경기부양책, 즉 지원금을 지원해주고 정책을 하는 그런 게 바로 경기부양책입니다. 그럼으로 인해서 금리 인하와 같은 효과를 얻을 수가 있죠. 아까 금리 인하는 뭐라고 말씀드렸어요? 결국에는 우리가 상승 포인트로 작용할 수 있다라고 볼 수가 있었죠. 그러면 경기 부양책도 뭐예요? 결국에는 상승 포인트로 시장에 작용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한마디로 정의를 하자면 지금 9월 달에 어떤 이슈가 있냐? 바로 미국의 금리 인하 이슈가 있고요. 그 다음에 중국의 경기 부양책 이슈, 즉 시장의 상승 가능성을 굉장히 높일 수 있는 시장의 대박 재료들이 등장할 차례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제가 9월이 정말 중요한 시즌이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지금 자리가 정말 기회다라고 접근을 하셔야 되는데 아무래도 시장의 100%라는 건 없지 않습니까? 이 금리 인하가 실제로 일어나지 않을 수도 있고요. 중국의 경기 부양책이 문제가 생길 수도 있습니다. 더 나아가 갑자기 트럼프가 어떠한 발표를 할지도 모르는 게 지금 시장의 상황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러한 대박 재료들이 남아 있음에도 불구하고 상승하지 못하는 이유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부터는 우리가 상승 포인트로 잡을 수 있는 금리 인하 소식과 중기 경기 부양책 소식, 이 재료들로 인해서 앞으로 우상향을 기대해 볼 수 있는 그런 전략, 그 자리에서 우리가 어떤 식으로 좋은 결과를 가져갈 수 있는지 그 전략 하나 가지고 갈 거고요. 두 번째로는 이런 재료들이 시장에 반영이 되지 않고 오히려 약간의 조정이 나와주는, 즉 위기 상황에서도 여러분들이 대처할 수 있을 만한 방안에 대해서도 말씀을 드릴 겁니다. 그러니까 시나리오라고 보시면 돼요. 상승 시나리오, 하락 시나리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 모든 시나리오를 지금부터 꼭 전부 챙겨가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우리가 차트를 통해 이 매수 매도 타점을 알아보기 전에 여러분들에게 중요하게 알려드릴 내용이 하나가 있습니다. 바로 lockup 해제에 대한 일정인데요. 이 lockup 해제란 일정 기간 동안 묶여있던 코인이 자유롭게 거래소에서 거래되거나 전송될 수 있게 되는 시점을 뜻합니다. 주로 프로젝트 팀 아니면 초기 투자자, 사모 투자자, 재단, 기관, 지갑 등이 보유한 토큰의 과도한 시장 유입을 막기 위해 일정 기간 동안 이 매도하지 못하도록 lockup을 설정해 두며 그 기간이 진행이 되면 전송할 수 있게 되는 거죠. 즉 쉽게 말씀드려서 한 번에 고액으로 매수한 사람들이 한 번에 물량을 풀어 지금 화면에 보이는 이러한 과도한 하락을 만들지 못하게 막아둔 방어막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러한 lockup 해제에 대한 일정만 잘 알고 있어도 재단, 기관, 고액 투자자들의 lockup 해제 물량에 대한 소각에 맞춰 매수 그리고 매도 타점을 예측해 볼 수 있게 되는 거고, 지금 제 유튜브 영상을 시청해 주시고 제가 활동할 수 있게 도움을 주시는 저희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제가 이 lockup 해제 일정에 대한 자료를 공유해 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화면에 보이는 번호 참여라고 저한테 문자 메시지 보내주신 분들에게는 앞으로 이 lockup 해제가 될 코인의 종목과 어떤 재단, 어떤 기관에서 lockup을 언제 하게 될지, 그리고 얼마큼의 물량이 쏟아져 나오는지 등등 다양한 정보가 포함되어 있는 이 내용들을 확인하실 수 있게끔 도움을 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에게 문자를 보내주신 분들이 확인하실 수 있는 내용인데요. 지금 보이는 것 같이 이 내용 안에서는 어떠한 종목들이 그리고 현재 가격이 얼마큼 되고 마켓에서 이 시가총액은 얼마나 되는지, 그리고 어떤 기관이 얼마큼의 물량을 언제 소화시키는지에 대한 내용들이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이뿐만 아니라 여기서는 뭐 다양한 정보들도 확인할 수 있어요. 지금 펀딩이 어느 정도 진행이 되고 있는지, 그리고 투자처, 그리고 VCS, 아까 lockup 해제 일정이 이 투자랑 벤처 투자 이런 사람들이 하는 거라고 했잖아요. 그런 기관들이 현재 어떠한 전략을 세우고 있는지에 대한 그런 내용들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근데 이 사이트에서 확인할 수 있는 내용은 아무래도 좀 한정적입니다. 왜냐? 유료 결제가 필요한 부분이기 때문이에요. 게다가 영어로 되어 있고 한국에는 상장되어 있지 않는 그런 코인들까지도 포함되어 있어서 처음 접하신 분들이라면 이 내용을 파악하는 게 굉장히 보기 어렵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제가 직접 유료 결제를 했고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중요하게 봐야 되는 일정에 대한 내용들은 따로 정리를 해드리면서 이 내용을 안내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2025년 최근에 정리한 이 lockup 해제 일정에 대한 종목들 이런 식으로 자료들이 보일 거예요. 이 중에 이 트럼프 lockup 해제 일정 전략을 한번 살펴보시면요. 이런 식으로 자료가 하나 나오게 되고 이 자료를 한번 쭉 살펴보시면요. 지금 보시는 것 같이 Confidential Document, 그러니까 언락 그리고 언제 소각되는지 스케줄에 대해서 정리를 해둔 자료입니다. 그래서 이 내용을 좀 보시면 이 트럼프 밈코인이죠. 그래서 언락 스케줄, 언제 언락이 되는지 2025년부터 2028년까지 이런 식으로 정리를 쭉 해드렸고요. 그리고 이 종목이 현재 얼마큼의 종목들을 얼마큼의 물량을 현재 소각을 시켰고 lockup 해제를 했는지에 대한 정리를 이런 식으로 해드렸습니다. 그래서 간단하게 살펴보시면 2025년 4월 18일이죠. 이때 첫 번째로 이때 약 전체 4%의 물량이 언락이 됐고요. 그리고 4월 20일에도 이런 식으로 언락이 됐고, 그 다음에 7월 18일, 2025년 7월 18일 보이시죠?
이때도 토큰이 역시나 해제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지금 이 내용은 좀 안 보이실 텐데 이 내용이 정말 중요한 게 앞으로의 일정, 그러니까 지금 7월까지는 나와줬고 그 다음에 2028년까지 현재 얼만큼의 토큰이 해제가 될지에 대한 내용들, 이런 식으로 제가 정리를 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아무래도 영어로 되어 있다 보니까 제가 보시는 것과 같이 한국어 버전으로 좀 정리를 해드렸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중요하게 봐야 되는 건 이거겠죠. 앞으로 어떻게 우리가 전략을 세워나가야 될지, 그러니까 주요 lockup 해제 일정과 더불어서 여러분들이 어떤 식으로 전략을 언제쯤 어떻게 가져가야 될지에 대한 일정들이 정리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일정들을 미리 알고 있었던 구독자분들은 보시면 이게 트럼프 종목의 실제 차트 내용이거든요. 그래서 이 차트를 한번 살펴보시면 제가 1차 lockup 일정 언제라고 말씀드렸죠? 이 내용을 한번 보면 1차 lockup 해제가 언제? 4월 18일에 한번 있었고요. 그 다음에 7월 18일에 있었습니다. 자, 4월 18일, 7월 18일 기억해 봅시다. 그리고 나서 차트를 통해서 4월 18일 먼저 찾아볼게요. April 18일 보이시죠? 딱 4월 18일이 딱 이날입니다. 그러니까 실제로 lockup 해제 이후에 단기간 안에 이런 식으로 상승이 나왔고, 이 상승분이 현재 굉장히 좀 작아 보이지만 실제로 보시면요, 단기간 안에 얼마큼 이 정도의 상승이 나와줬다라는 거 확인이 되실 거예요. 자, 그리고 그 다음 lockup 해제 일정 언제였죠? 7월 18일이었죠. 자, 그래서 차트를 조금 더 크게 놓고 7월 18일, 7월 18일 찾아보면 딱 이때입니다. 보이시죠? 7월 18일. 그러면 7월 18일 보이실 거고, 그 다음에 7월 18일이 딱 이때입니다. 그래서 이때는 그 전부터 조금씩 상승이 나와주더니 lockup 해제 일정에 맞춰서 바로 단기적인 상승이 나와줬고, 이전과는 다르게 조금 조금 상승한 거 아니냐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요. 이거 같은 경우에도 캔들이 좀 작아 보이지만 실제로는 며칠 안 되는 기간 동안 이런 상승이 나와줬다라는 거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lockup 해제 일정만 여러분들이 잘 파악하고 계셔도 우리가 좋은 결과를 기대해 볼 수 있었다라는 사실을 확인하실 수가 있었을 거예요. 그래서 이러한 lockup 해제에 대한 일정과 해당 자료를 한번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지금 밑에 보이시는 번호 보이죠? 제 개인 번호거든요. 제 번호로 참여라고 이제 문자 메시지 보내주시고요. 옆에 여러분들이 궁금해하시는 종목들, 종목명까지 같이 보내주시면 더 좋습니다. 그러면 그 코인에 맞는 일정을 확인한 후 구독자분들에게 맞춤형으로 도움을 드릴 수가 있기 때문에 궁금하신 lockup 해제 일정이 있는 코인이 있다 하시는 분들은 제 개인 번호로 문자 메시지 보내주시면 바로 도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이 정말로 기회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현재 미국의 스테이블 코인 법안이 이 GENIUS Act 법안, 미국의 하원을 통과하게 되면서 미국을 중심으로 해서 일본 역시 중국 역시 홍콩 그리고 우리나라 역시도 이 스테이블 코인 법안 추진에 나서게 됐고, 그로 인해 앞으로는 정부가 인정한, 나라가 인정한 코인들이 새롭게 출시될 예정입니다. 그러면 그러한 코인들은 정부가 인정한 코인들이기 때문에 더 안전하게 투자를 해볼 수 있게 되겠죠.
더 나아가 대기업의 코인이라는 것들도 생겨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삼성 코인, 그리고 엔비디아 코인, 그리고 구글 코인 이런 것들 말이죠. 그렇기 때문에 더더욱 이러한 코인들이 시장에 대거 쏟아지기 전에 이 lockup 해제 일정들을 전부 확인해 볼 수 있는 이 내용들만큼은 지금 영상을 여기까지 보신 분들이라면 한 번도 놓치지 않고 전부 챙겨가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차트를 놓고 우리가 집중을 좀 해보자면 결국에는 지금 자리가 저점이다라는 거는 파악을 할 수가 있습니다. 왜냐? 거래량이 들어오지 않다가 거래량이 터져줬을 때 그 저점 부근을 쭉 이어보면요. 한 점에서 수렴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 점에서 반등 나와줬죠. 이 점에서 닿자마자 매집 이후에 반등 나와줬죠. 이 점에서 닿자마자 매집 이후에 반등이 나와줄 것으로 예상을 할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때는 매집 구간이 좀 짧았습니다. 왜냐? 지금 물려있던 개인들의 매도세가 여기서 다 털렸기 때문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급등이 쉽게 나왔지만 이런 자리에서 물려있던 개인들이 있죠. 그런 물량을 좀 소화시킬 기간이 좀 많이 필요했기 때문에 좀 길어졌고 그런 과정이 여러 차례 나왔기 때문에 지금은 더 긴 매집이 나와주고 있는 겁니다. 게다가 시장에 악재가 등장한 것도 물론 한 몫을 하고 있고 근데 오히려 그런 악재가 등장하고 매집 기간이 길어지면서 누가 물량을 확보하고 있다? 기관, 재단, 고래들이 확보하고 있다. 그러면 우리는 그들의 매수세에 따라서 전략을 잘 세워나가는, 즉 매수 전략을 잘 세워나가면 급등 나오기 전에 매수해서 급등 나온 이후 매도하는 그런 식의 투자가 가능해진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근데 이 차트라는 게 실시간이 굉장히 중요하고 또 100%라는 건 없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매수 매도 타점 잡는 걸 제일 어려워하십니다. 그래서 그런 분들은 지금 화면에 보이는 번호, 제 번호로 비트토렌트라고 문자 메시지 보내주시면 제가 실시간으로 그리고 차트를 통해서 변화하고 있는 가격 흐름 속에서 여러분들에게 도움을 좀 드릴 수 있는 매수 매도 타점에 대해서 공유를 좀 해드릴 예정이니까 원하시는 분들은 비트토렌트라고 저한테 문자 메시지 한 통 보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차트를 통해 수급과 흐름을 예측해 볼 수 있었고 여기에 더해 아까 말씀드린 이 lockup 해제 일정들에 대한 내용들까지도 같이 가져가 보신다면 더욱 확률 높은 투자를 해볼 수가 있게 되는 거기 때문에 오늘의 종목에 대한 이 lockup 해제 일정들까지도 꼭 가져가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추가적으로 실시간으로 변하는 가격 변동성에 바로바로 대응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과 시장에 어떠한 재료들과 이런 모멘텀들이 나왔기 때문에 가격들이 오르게 되는지 내리게 되는지 확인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을 위해 제가 개인적으로 따로 텔레그램 방도 운영하고 있습니다. 이 방에서는 제가 저희 구독자분들과 실시간으로 소통이 가능하기 때문에 어떠한 재료나 이슈가 뜨게 되면 바로 안내를 도와드리면서 이 변화하는 가격에 대응하실 수 있게 도움을 드리고 있는데요.
그래서 지금 트럼프 관련해서 관세에 대한 문제라든지 아니면 lockup 해제, 소각 일정 혹은 금리에 대한 내용들까지도 안내를 해드리고 있고, 더 나아가 그러한 재료들과 수급들과 일정들을 토대로 여러분들이 관심을 가지면 좋을 만한 종목들 역시나 같이 공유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6월 12일에 제가 3,000분 넘게 계시는 저희 구독자분들에게 스테이터스 네트워크 토큰 종목에 대한 이 제 생각, 매수 매도, 손절가에 대한 내용들 공유를 해드렸고요. 이뿐만 아니라 4월 23일에는 버추얼 프로토콜 종목에 대한 내용들도 공유를 좀 해드리면서 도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보시는 바와 같이 2026년 초반에도 제가 솔레이어 종목을 통해서 도움을 드렸어요. 그래서 실제로 제가 드렸던 종목들이 상승이 나와줬는지는 여러분들이 한번 확인을 해보시면 될 것 같고, 그래서 이 방에 계셨던 구독자분들 2025년에도 빠짐없이 계속해서 종목 공유와 시장 상황 더 나아가 영상을 통해 대응을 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확률 높은 투자를 해볼 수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 방까지 한번 같이 입장하셔서 이제는 혼자 하는 투자가 아닌 여기 계시는 3,000분 넘게 계시는 저희 구독자분들과 함께하는 투자를 해보셨으면 좋겠고, 이 방에 입장하실 수 있는 방법은 지금 화면에 보이는 번호 입장이라고 저한테 문자 메시지를 보내주시거나 보고 계시는 영상 밑에 더보기란 보시면요, 이런 식으로 링크 하나 달아드렸습니다. 이 링크를 클릭하게 되면요, 이렇게 창이 하나 뜨게 되는데 여기서 신청코드 코먹남 제 이름 보이시죠? 그리고 여기서 원하시는 상품, 원하시는 거 클릭해 주시면 중복 가능하니까 전부 받아가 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연락받으실 번호 남겨주신 다음에 제출 버튼 눌러주시면 여러분들이 선택한 것들 중 보내드릴 수 있는 건 바로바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렇게 하고 있는 이유는 저는 한 명이고 여러분들은 여러 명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그 많은 분들에게 도움을 정확하게 드리기 위해서, 그러니까 제가 문자로만 하게 되면요, 제가 누락하는 것들도 좀 있더라고요. 하지만 이거는 기록으로 좀 남기 때문에 제가 모든 분들에게 도움을 드릴 수 있어서 이 방법을 선택하게 된 것이고, 이러한 도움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계속해서 좀 시드머니를 불려나가실 수 있는, 더 이상은 손해보는 투자만 하지 않으시게끔 제가 도움을 열심히 드려보도록 할 거니까 원하시는 분들은 입장을 해보시면 좋겠습니다. 물론 원하시지 않는다면 제 영상만 시청하셔도 되는데, 그래도 이 코인이라는 게 실시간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실시간으로 속보로 인해서 급등 나오고 조정 나와주고 이런 식의 움직임인데 실시간이 여러분들이 좀 힘드시잖아요. 아무래도 볼 일이 있고 본업하느라 차트를 계속해서 보고 있기 힘드시기 때문에 이러한 실시간 속보들로 인해서 도움도 받아보고 싶다, 이런 식으로 매수 매도 타점 나오게 됐을 때 바로바로 진입 한번 해보고 싶다 라고 생각되시는 분들은 이 이벤트 참여 한번 꼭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